할로윈의 상징인 호박 등불 잭 오 랜턴. 그 시작은 불멸의 유령 잭의 이야기에서 비롯되는데, 희대 사기꾼 잭, 어떻게 악마를 두 번이나 속이고 저주받은 영혼으로 세상을 떠돌게 되었을까요? 사탄이 잭의 영혼을 거두고 왔을 때 잭은 마지막 한 잔을 하자며 첫 번째 사기를 치는데, 어허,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말인데 사탄 양반 동전으로 잠시 변해주시면 어떡하소? 그러고는 사탄이 동전으로 변하자 잭은 미리 준비한 십자가와 함께 사탄을 주머니에 가둬버리고, 놀란 사탄은 잭과 거래를 해. 잭은 십 년의 생명을 연장받고 사탄을 풀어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십 년 후 사탄이 다시 잭을 찾아오고, 사탄 양반, 갈 때 가더라도 사과 하나는 괜찮잖아 하고는 사탄이 사과를 따러 나무에 올라가자 잭은 나무에 십자가를 새겨 또 한 번 사탄을 가두고, 이번엔 사탄에게 영원히 지옥에 데려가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내죠. 결국 잭은 죽어서 천국과 지옥에 가지도 못하고, 사탄은 타오르는 숯 한 조각을 던져주고 잭은 이 숯을 숯무 속에 담아 영원히 어둠 속을 떠돌게 됩니다. 그 후 사람들은 오늘날 할로윈의 상징이 된 그의 불빛을 잭 오 랜턴이라 부르기 시작했죠. 깜깜한 밤에 보이는 외로운 불빛, 어쩌면 그건 잭의 저주받은 불일지도 모르니 조심하시고 즐거운 할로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